잊혀지지 않는 악몽! 보세요.
네. 여보세요?
네.
네네.
야, 추티몬! 내 인기도를 왜 내려?
응?
아, 인기도 내렸어!
괜찮아. 인기 내리면 어때?
내, 어.
인기도 없잖아요, 원래.
미친놈이 갑자기 인기도 내렸다고.
<laughs> 와우. 바나나 모자 쓰셨네. 근데 좀 더, 아, 아, 아니, 좀 변태 같아요.
뭐라고요?
변태 같아요.
조용히 하세요.
변태 같아요.
조용히 하세요.
변태 같아요.
조용히 하세요.
와, 변태 같아요. 와, <laughs> 제가 막 와나나님 막 찡찡거렸더니 <laughs>
또 뭐야? 네.
조용히 하라고 사람들이 그러네요.
<laughs> 아, 뭐, 템을 줬다 그런 게 아니고 당신하고 그랬다고?
닥치라. <laughs>
그 입 다물라.
아니요, 지금 이제, 저희 뭐 합니까, 이제?
저는 와일드보어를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.
아니, 뭐야. 지금 열렙을 하고 있어. 그럼 나도 열렙해요?
어, 네, 당연하죠.
어, 젠장.
<laughs> 와나나의 팬들이 자꾸 와가지고 저한테 스틸하거든요.
<laughs>
어떻게 생각하세요? 와일드보어를 잡을 수가 없게 만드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 님을 못 찾겠어요. 님이 어딨지?
십일, 십일, 님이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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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어, 나 내가 무기 주려고 교환 신청 걸어서 내가 자기 왔어? 이랬더니 교환 취소 걸었어요.
<laughs>
아, 그래서 저희 결혼 언제예요?
어디서 하는 건데요?
결혼, 결혼식장에서 하죠. 사람 많을 때 결혼하고 빨리 가죠. 저희.
아, 그럴까요?
Smart men don't get married.
야, 누가 고학 있는 사람 있어? 좀 뿌려봐. 축의금 좀 내라고.
어, 아, 코디가 너무 더러워요!
<laughs> 뭐라고요?
<laughs> 아!
아, 왜? 아니, 이게, 이게 요즘 결혼식 하는 복장이에요.
극혐이야! 와, 어떤 사람이 와일드보어의 송곳니 열다섯 개를 축의금으로 주셨어요.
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봐요. 인형 같은 저예요, 와나나님. 죄송해요, <laughs> 죄송해요.
네. 저도 저 의자 좀 빌려주세요.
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저도 드레스 입었어요. 저도 이쁘죠?
전치 십 주 의자 말고. <laughs>
여긴 지금 중환자실입니다.
이미 이제 저기다가 해야 되지 않나?
잠깐만, 브이 보람 고양이 브이님 축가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전 여신이 나한테 축가 불러주고 있어. 아, 축, 노래 해주고 있어.
뭐라고요?
<laughs> 어, 야, 누가 꽃 뿌린다. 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 하객인가봐요.
어, 누나 괴롭히면 이백 평생 못 찍게 할 거야.
결혼 언제 끝나요?
놀래 몇이야? 마장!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. 헉, 감사합니다.
뭘, 결혼 이혼금이야?
아니, 사람 일 모르는 거니까 <laughs> 미션을 주셨어요.
<laughs> 위자료? 아니, 왜 위자료를 줘! 우리 병원이 행복하게 살 건데!
와우! 아, 이혼 소송 떼쓰라는데. <laughs> 이 돈들 부끄럽지 않게.
야! 야!
<laughs>
지금 우리 신재용님도 소송 좀 하고 오천만 원 주셨거든요? <laughs>
누가 에메랄드 원석 주면, 아니, 에메랄드 주면서 타임 스톤이라고 도망치고 싶을 때 쓰라고. 악형님이 많이 먹으니까 팬먹이로 어느 정도 버티라고 <laughs> 팬먹이로 몇 개 주셨어.
네. 저 새끼 나한테도 그랬어. 저 새끼 나한테도! 저 똑같은 새끼가 나한테도 했다고!
어, 아까 악녀 눈물 흘리게 하면 랩 입에 목지게 한다는 분이었다.
뭔데?
장어구이. 안 받아.
<laughs> 왜 안 받아! 왜 안 받아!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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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이, 장, 장, 장어구이 뭐 드시라고 했어.
<laughs> 물. 아니, 맛있게 먹으라고.
어.
음식이니까, 맛있는 음식이니까 먹으라는 거지.
아니, 장어 안 좋아합니다. 어, 변호사님.
저야말로.
이혼 소송을 하려 하는데요.
<laughs> 아니, 결혼한 지 지금 삼십 분도, 이십 분도 안 됐다고.
도와주십시오. 사유는 식비입니다.
지금 당장.
제 능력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.
저희 변호사가 미안해.
네.
막을 수 없었어. 재산은 누나 건 없어.
Later.
네.
저와 이혼해 주실래요? 다이아몬드는 비싸죠. 좋습니다.
The money is always right.
저 이혼 또 해야 해요. <laughs> 도와주세요. 네.
<laughs>
아, 처음 봤네.
비밀, 비밀 지켜주세요. 와나나님.
당연히 본인은 <laughs> 자, 본인은 공주다.
네.
예, 아니요. 공주다, 예. 어, 지금 화면 갈라진 거 봤어요? 자, 가져가세요.
태연 왕자지.
틀린 말은 아니야. 이게 뭐야? <laughs> 누가 도루코 대거 주면서 잘 때 찔러.
네.
그리고 도망가. 형, 내가 땅 하나 줄게. 땅이요?
<laughs> 돌멩이 이런 거 아니야? 맞지? 돌멩이지. 아!
<laughs> 악녀치기 악녀치기 막 때려. 뭐, 뭐, 뭐. <laughs>
저 아무것도 할 줄을 모르거든.
쉬워요.
오케이. 해보죠.
네, 다섯 개를 만들면 이기는 거예요. 제가 이겼어요. 어, 뭐야?
내가 이긴 것 같은데요? <laughs> 왜, 왜, 뭐지?
한 번만 더 해! 한 번만 더 해! 한 번만 더 해! 한 번만 더 해! 빨리! 한 번만 더 해! 아니야! 아니야, 아니야!
여, 아, 여기서 딱 끝내야 돼. 여기서 딱 끝내야 와나나님이 바보 되고 내가, 내가 되는 거야.
아니야! 한 번만! 한 번만 더! 아니야! 한 번만 더 해! 한 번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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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더 해!
와나나님이 제대로 졌어요. 어, 이거, 이거다.
어, 이거 몰라, 이거 몰라. 안 돼! 아!
어, 이거.
아! 안 돼! <laughs> 메이플, 메이플 나갔어, 메이플 나갔어.
어, 너무 빨리 나가시는 거 아닌가요?
네, 강종했습니다. 강종했습니다. <coughs> 네.
아, 예, 예. 와, 진짜 못하시네요.
네. 아니요, 저는 지지 않았습니다. 저는 지지 않았어요.
<laughs> 진짜 못하시네요.
아니요. 저는 지지 않았습니다. 끝나기 전에 저기 처리했어요.
아, 진짜. <laughs>
추하다.